가본 것 없고 해본 것 없고 특별한 일 없이 평범하게 살아가는 월터. 월터의 인생에서 유일한 취미는 멍때리며 상상하기. 이렇게 말이 죠？라이프 의 필름 관리 자인 월터 는 출근 을 하고, 회 사가 구조 조정 중인 것을 알게 됩니다. 우울한 소식을 뒤로하고 근무 부서에서 사진작가 션 오코넬의 필름을 확인하는데 25번 필름이 보이지 않습니다. 거들먹거리며 해고를 예고하는 구조조정 책임자 션 오코넬 25 for cover my most grand t h 하지만 월터는 25번 필름이 없다는 걸 숨기고 재무팀의 셰릴에게 쇼노 코넬에 대해 물어봅니다. 알아보고 um, really so yeah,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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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주겠다는 셰릴. 라이프 최종호에 실릴 표지 사진의 행방을 알기 위해 션 오코넬의 다른 사진들로 행적을 유추하고 셰릴의 도움으로. 쇼 노코넬이 있는 곳을 짐작하죠. 아무래도 쇼 노코넬을 찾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회사로 복귀하는데 재수 없는 수염쟁이와 마주치고 Okay? Hey, dream machine. Hello? I just, I want proof you heard me. Next time I see you. 간죽거리며 월터를 압박합니다. 월터는 찾을 수 있는 모든 곳을 찾아봤지만 25번 필름은 보이지 않습니다. 사진 속의 쇼오코네를 보고 007 가방을 챙겨. 라이프지 표지로 장식된 복도를 지나 쇼노코넬의 거주지를 찾아 떠납니다. 그린란드에 도착한 월터 작은 마을의 술집에서 쇼노코넬의 행방을 묻다가 술 취한 사람 과시 비에 휘말리 게되 고, 술 취한 모 습의 헬 기를 안타 려고 하지만, 월터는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 헬기에 올라탑니다. 차가운 바다 위에 어크스너 호가 눈에 나타나고, 월터는 어크스노코를 향해 우편물을 들고 뛰어내리는데 바다에 빠진 월터 주위에 돌고래가 보이고 돌고래가 아닌 상어였습니다. 다행히 월터는 무사히 구조됩니다. 목숨을 구한 월터는 배에서 션 오코넬에 대해 물어보는데, 월터는 위험을 무릅쓰고 여기까지 왔는데. 숀 오코넬이 아이슬란드로 갔다는 정보만 얻습니다. 아침이 되어 어크스노코는 아이슬란드에 정박하고 쇼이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에이아파들라이 웨키들 화산으로 갑니다. 한 대뿐인 자전거를 쟁취하기 위해 뛰는 월터. 쟁탈전에서 승리한 월터는 에이아파들라이 웨키들로 힘차게 페달을 밟습니다. 잘 가던 중 멍하니 상상을 하다가 자전거가 망가져 뛰게 되고 아이들과 물물 교환으로 스케이트 롱보드를 얻습니다. 만발의 준비를 하고 내리막길을 질주합니다. 마을에 도착하자 사이렌이 울리고 화산이 폭발한다는 말을 듣습니다. 비행기 위에 손을 보게 되지만 화산이 폭발하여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월터는 숀과 만나 사라진 25번 필름을 찾을 수 있을까요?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꿈을 묻습니다. 이상과 공상 그 사이 어딘가 머물러 있는 아이들은 다양한 꿈을 말하고 슈퍼맨 같은 히어로가 꿈인 아이들은 비통한 심정으로 다른 꿈을 찾기도 하죠. 아이들은 저마다 꿈을 얘기하고 성인이 되어 가면서 어릴 적 꿈을 잊습니다. 성인이 되어 직장을 다니고 맡은 업무를 처리하기 위해 회의나 협업을 하며 공적인 관계를 맺습니다. 하루에 많은 대화는 회사 업무와 관련된 얘기가 주를 이루고 나에 대한 감정에 대한 그리고 꿈에 대한 이야기는 누구도 하지 않습니다. 오늘만 살기도 힘든 사회에서 내일을 꿈꾸기 어렵지만 그래도 꿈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꿈을 꾸어야 합니다. 경쟁 없이 원하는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꿈. 하고 싶은 일을 할수 있는 꿈. 아플 때 걱정 없이 치료 받을 수 있는 꿈, 쉬고 싶을 때쉴수 있는 꿈, 사랑하는 이와 함께 살수 있는 꿈, 모욕과 굴욕에 대항할 수 있는 꿈. 평범하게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자유와 권리를 상상하고 상상을 멈추지 않는다면 오늘은 아니더라도 그날은 도래한다고 생각합니다. 영화에서 나오는 라이프의 모토처럼 모든 사람들이 관습과 생계의 강압에서 탈피하여 삶의 의미를 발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삶을 지향한다면 다른 건 몰라도 인생의 이력서가 다채로워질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리발 유니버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